안녕하세요. 깔루아 교육TV의 조지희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을 찾아뵈었어요. 제가 지난 일주일 동안 이른 여름 휴가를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왜 영상이 업데이트 안 되지? 이렇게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아마 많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요. 최근에 제 블로그에서 질문이 많이 들어왔던 것 중에 하나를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수학학원 선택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은 그 학원의 종류 그리고 학습의 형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대형학원 갈까요? 아니면 소형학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네 학원을 갈까요? 아니면 엄마표를 할까요? 아이표를 할까요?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좀 궁금하시죠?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할지 아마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사실은 아이가 있다 보니까 고민을 하게 돼요. 내 아이가 대형 학원에 맞는 아이인가, 또는 소형 학원에 맞는 아이인가, 아니면 엄마표나 아이표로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그 중심에 내 아이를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초등 저학년 때까지는요, 내 아이가 중심에 있는 것도 중요한데 플러스 엄마의 성향, 아빠의 성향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생각보다 부모님의 성향이요, 아이들 학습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유는 뭐냐면요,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아. 그냥 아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이렇게 하면요, 그냥 아이가 엄마표를 하다가 아이표를 하다가 학원을 다녀도 그런 부모님들의 성향들은요, 큰 불만이 없으세요. 그런데 뭔가 계획적이고 꼼꼼하신 부모님들 있잖아요. 그런 부모님들에게서는 이런 학원이나 엄마표, 아이표 선택에도 이런 학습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대형 학원이냐 동네 학원이냐를 먼저 두 가지를 봤을 때에는 부모님 성향도 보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체계적이고 계획적이신 것을 좋아하신다면 저는 대형 학원을 선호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만족도가 조금 높아지거든요. 자, 대형 학원의 장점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선생님들의 전문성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과 체계적인 커리큘럼이라는 거죠. 아마도 대형 학원 설명회 가셨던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1월에 뭘 하고 2월에 뭐 하고, 즉 분기별로 어떤 것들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 수학 진도에 따라서 어떤 교재들을 쭉쭉 나가는지 알 수 있다는 얘기죠. 대형 학원에 있는 선생님들은요, 보통 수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잡다한 업무가 별로 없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수업에 집중할 수 있고 아이들 관리를 조금 더 철저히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대형 학원 중에서는요, 분기별로 선생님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나는 이 선생님한테 적응을 했는데 또 선생님이 바뀌네? 그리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맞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대형 학원의 시스템은 무엇이냐면요, 커리큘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통 선생님이 아프시거나 아니면 어떤 사정에 의해서 그만두게 되더라도 선생님 수급이 잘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커리큘럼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럼 그 커리대로 어떤 선생님이 오시든 그 진도를 쭉쭉 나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대형 학원이요, 진도 빼기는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이게 중간에 멈추는 게 없잖아요. 만약에 하다가 애가 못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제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자, 대형 학원의 단점이라고 한번 꼽아 본다면요, 내 아이가 그 학원의 커리큘럼을 잘 따라가면 괜찮은데 만약에 못 따라가요. 그럼 계속 구멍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부모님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우리 클리닉이라고 하죠. 내 아이가 부족한 부분을 바로 보완하는 시스템. 보통 대형 학원에 이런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외 시간, 주말이라든지 아니면 평일 오후 시간에 그 클리닉 시간을 활용하여서 내 아이의 이제 부족한 점들을 이렇게 메꾸는 시간을 가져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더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부모님께서 오답 노트를 관리해 주시는 거예요. 물론 중고등은 아이들이 직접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겠지만 시간 절약 차원에서 똑같은 문제집을 한 권 더 산다던가 아니면 오답 노트를 부모님께서 만드는 것을 조금 도와주는 경우를 좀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대형 학원을 다닐 때에는 내 아이가 어떤 한 영역에 대해서 부족하지 않도록, 부족한 부분을 내가 어떻게 채울 것인가. 그래서 항상 부모님께서는 학원 커리큘럼을 딱 믿고 완전 100% 믿지 마세요. 뭐냐면 주기적으로 내 아이가 이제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이런 과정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채점을 너무 아이와 선생님들께만 맡기지 마시고 때로는 부모님께서도 채점을 직접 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채점한 것을 확인해 보시고요. 가급적이면 채점을 부모님께서 하시는 거를 저는 조금 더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소형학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네 학원을 얘기를 해볼게요.
여태까지 집에서 그냥 엄마 아빠랑 공부를 했다가 처음으로 대형 학원을 가자고 하니 뭔가 부담스럽고 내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동네 학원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대형 학원의 그 커리큘럼이 아이 진도와 맞지 않는 경우에도 동네 학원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요, 두 군데를 다 다니기도 하죠. 대형 학원 다니면서 동네 학원에서 클리닉 개념으로, 그쵸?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 다니기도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그냥 이렇게 학원을 두 개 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소형 학원, 동네 학원을 선택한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자, 보통 소형 학원들은요, 항상 그런 전략을 피는 것 같아요. 1대1 맞춤형 학습이다. 그래서 막상 가면 어떻죠? 뭔가 공부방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랩실처럼 이렇게 도서관 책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책상들이 쭉 나뉘어 있고 아이가 스스로 문제를 풀고 선생님 어려워요 이렇게 손을 들거나 아니면 개념이 처음 들어갈 때는 판서 수업을 따로 불러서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보통은 이제 그 아이 옆에서 1대1로 밀착 가까이서 보시는 게 아니라 좀 여러 명의 아이들을 이렇게 두루두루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그런 학원들이 대부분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소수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점이 또 단점이냐면요. 체계가 없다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정형화된 체계성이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게 포장하면 아이 맞춤형 학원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아이들마다 그런 진도가 다를 수 있고요. 또 학습 성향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또 개별적으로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는 점은 저도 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꼼꼼하게 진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또 있고요. 그리고 뭔가 편안한 느낌. 그쵸? 대형 학원 들어가시면 어때요? 무슨 공장 같아. 그쵸? 근데 이런 이제 공부방 형태의 이런 소형 학원을 가게 되면 뭔가 이렇게 작고 아기자기하고 뭔가 따뜻한 이제 그런 분위기가 좀 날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또 되게 좋으시면 아이들도 이렇게 앙탈을 부리기도 하더라고요. 선생님 하나만 가르쳐 주세요. 아니면 선생님 오늘 간식 먹어요. 또 이제 중고등 아이들은 열심히 했을 경우, 이렇게 시험을 잘 봤을 경우에는 피자 사주세요. 컵라면 먹어요. 이런 얘기도 많이 하긴 하는데 그만큼 이렇게 친밀도가 되게 높다는 것은 저는 큰 강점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도 또 선생님도 함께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 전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도 물론 단점이 있기야 마련이죠. 뭐냐면요. 소형학원들은 이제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지 않으시잖아요. 그쵸? 그리고 어떤 회계 업무를 따로 담당하는 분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곳은 셔틀을 운행하는데 셔틀을 원장님이 직접 운행을 하는 경우도 저는 몇 번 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수업에 오로지 집중하는 형태보다는 다른 업무도 이렇게 겸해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 물론 없는 학원도 있지만 있을 수 있는 학원이 있다는 거죠. 1대1 맞춤형 학원에 이제 궁금해서 방문을 했을 때 이제 학부모들 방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상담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상담 실장이 따로 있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선생님들이 애들아 문제 풀고 있어? 잠깐만 하고 잠시 자리를 비우고 학부모가 왔을 때 어떤 상담을 잠깐 하고 다시 들어간다던가 이런 경우는 종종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 단점은 저는 감수하더라도 동네 학원의 장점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동네 학원은요, 이런 친구들에게는 맞지 않아요. 뭐냐면 이렇게 이끌어주면 잘 따라가는 아이들은요, 오히려 대형 학원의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게 조금 더 아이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 이끈다고 따라와 따라와 열심히 해 쭉쭉 나가자 하는 거를 못 견뎌하고 못 따라가는 아이들은요, 오히려 동네 학원에서, 작은 학원에서 이렇게 꼼꼼한 지도를 받는 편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그걸 어떻게 하나요? 실은요, 보내봐야 알아요. 내 아이가 대형에 맞는지 소형에 맞는지 이것은 사실은 보내봐야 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소형학원이나 동네학원 경우에는요, 그룹 수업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같은 학년의 레벨이 같은 경우에는, 그쵸? 그런데 만약에 내 아이가 그 그룹에서 조금 잘해요. 그래서 진도를 조금 빨리 나갈 수 있는데 그 외에 다른 친구들이 조금 따라가기를 버거워해요. 그럼 이 잘하는 친구를 중심으로 할까요? 아니면은 그 외의 친구를 중심으로 할까요? 동네 학원은요, 그래도 선생님들이 꼼꼼하시기 때문에 가급적 다수의 친구들을 위해서 커리큘럼을 조금 만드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잘하는 친구는 다 풀었지? 그 다음 또 다른 거 풀어. 다른 거 풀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혼자 문제풀이를 하는 시간이 많아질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긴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룹 수업을 할 경우에는 그 그룹에서 레벨이 좀 비슷한지 이제 그런 것들도 좀 꼼꼼하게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엄마표. 엄마표 수학 해야 하나요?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엄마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학원을 다녀도 엄마표는 영어든 수학이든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엄마표 왜 필요할까요? 내 아이의 단점을 보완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때마다 계속 과외를 붙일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부모님께서 내 아이의 약점을 잘 알고 계시는 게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엄마표 수학에서는요, 저는 초등 때까지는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공계 출신 어머니, 아버님들께서는 당연히 정서까지도 커버가 되실 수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엄마표나 아빠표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부모와 아이와의 관계입니다.
너무 중요하죠. 수학으로 우리가 굉장히 많이 싸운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죠? 이유가 뭐죠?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답이 맞지 않았을 때, 그때 이제 부모님께서 생각보다 많이 화를 내시는 경우가 많은 걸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경험이 있고요. 자, 엄마표, 아빠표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요. 아이와 관계가 나빠질 수 있다, 이런 것보다는 사실은 지속적으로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엄마표, 아빠표 하실 때에는 내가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조금 하고, 아, 오늘 많이 했으니까 내일 좀 쉬어야지. 또 내일 조금 하고 또 쉬어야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요, 수학의 진도가 나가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학원에서는 한 학기 진도를 끝낼 때 보통 3개월 기준을 두고 끝냅니다. 특히 대형 학원에서는. 그런데 엄마표로 할 경우에는 한 학기 진도를 나가는데 한 6개월이 걸리거나 1년 가까이 걸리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또 반대로 엄마표를 되게 철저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진도를 또 되게 빨리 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디딤돌 수학 같은 경우에는 문제집 앞부분에 이렇게 계획에 맞춰서 할 수 있게 진도표가 있거든요. 그 진도표에 맞춰서 따박따박 따박 합니다. 그럼 생각보다 아이가 2달 안에 문제집을 한 권을 끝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점검 없이 예를 들어서 5학년 1학기가 끝났어요. 다 풀었다. 그러니까 이제 5학년 2학기 거 바로 나가자 이렇게 하면서 진도를 쑥쑥쑥 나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왜냐하면 학원에서는요, 반드시 중간평가나 총괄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보통 수학이 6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3단원 하고 보통 중간평가하고 그 다음에 4, 5, 6단원 하고 이제 전체 평가를 하게 됩니다. 엄마표 할 때는요, 그래서 보통 문제집 맨 마지막에 보면은 이렇게 총정리로 나와 있는 문제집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용하셔서 마지막 단원 평가나 이렇게 총정리를 꼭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었을 때 정답률이 80% 이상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재시험을 치게 하던지 아니면 그 단원을 조금 더 보완을 하던지 하고 다음 학기로 넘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엄마표 수학의 단점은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요, 내 아이의 실력을 제대로 가늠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내 아이는 현재 5학년이고요. 중학교 2학년 선행을 나가고 있습니다. 라고 했을 경우 엄마표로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냥 문제지만 쭉쭉 풀어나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뭔가 평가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한 학년이 끝나거나 아니면 두 학년이 끝났을 때에는요, 저는 주기적으로 대형 학원에 가서 테스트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가 현행으로 수학을 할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단원평가나 서술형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의 평가 결과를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선행을 나가는 경우에는 때때로 대형 학원에서 테스트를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엄마표 수학 로드맵을 짜실 때에는 보통 제가 대형학원은 3개월에 한 학기 정도 진도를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도를 쭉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엄마표를 하시는 분일수록요, 수학학원 설명회를 좀 자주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학원을 보내는 부모님들은요, 시간표나 커리큘럼을 잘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엄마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은 지금 시즌에 어떤 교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진도를 나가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이제 엄마 마음대로 이렇게 쭉쭉쭉 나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들의 커리큘럼을 보시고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저도 그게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엄마표 수학 좋죠. 할 수만 있으면 저는 최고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 아이의 강점과 약점을 확실히 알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아이표 수학. 말은 좋아요. 아이표 수학. 그쵸? 아이가 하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둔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아이표 수학은요, 방관의 <laughs> 의미가 아닙니다. 뭐냐면요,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한 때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아이표 수학은 초등 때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중등이나 고등 때 아이가 스스로 문제를 풀고 내가 모르는 문제를 채점을 하면서 뭐 이렇게 해설지를 보면서 해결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인강 있죠. 그래서 인강을 보면서 해결을 해가는 경험을 쌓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모든 아이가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아이의 성향마다 굉장히 다른데요. 일단 의지가 있으면 돼요. 나는 수학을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할 수 있어 라는 아이들은요, 채점을 본인이 해도 굉장히 양심적으로 채점을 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이거는 내가 약간 찍어서 맞춘 것 같아. 그리고 정확히 개념은 모르지만 대충 풀었어. 이런 것도 다 꼼꼼하게 체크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해설지를 보고도 그 해설을 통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배우는 자세를 이제 가지는 아이들도 있는 반면에 답이 이거네. 해설을 이렇게 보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러면은 이제 좀 알 것 같아 하고 그냥 휙 넘어가 버리는 아이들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아이가 조금 의지가 좀 강한 경우, 내가 수학을 스스로 할 수 있는 의지가 강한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아이표 수학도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이표 수학의 가장 큰 단점은 뭐죠?
모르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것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으로 이제 이렇게 아이표 수학을 하는 경우에는요, 저는 학교 선생님들을 적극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가 수학 문제를 풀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학교에 가서 선생님께 여쭤보는 거죠. 자기 학년의 심화 문제 중에서 어려운 문제들을 선생님께 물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자기 학년의 심화를 잘하는 친구들은 선행을 했을 때, 그리고 그 과정에서 모르는 것이 있을 때 선생님께 물어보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좀 학원 선택에 좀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자, 크게 대형학원, 그 다음에 소형학원, 엄마표, 아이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요. 부모님 성향과 내 아이의 성향을 보시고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디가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할 수는 없는데 저는 학원도 경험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만 쭉 고집하기보다는 대형도 한번 보내봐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소형도 보내봐도 좋고, 그리고 엄마표나 아이표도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서 점점 어떤 형태로 가셔야 하냐면 결국에는 내 아이가 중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 틀을 잡기 전까지 부모님께서 도와주시던지 아니면 학원의 도움을 받는 것도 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꼭 엄마표가 좋고 학원표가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아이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